월가의 영웅들 차트를 통한 느린 매매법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 개인적인 사정으로 네, 이틀 쉬고 찾아뵙게 됐고요. 그 이틀 동안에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하셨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해서 매수를 할 수 있다 말씀을 드렸었고요. 많은 회원님들의 궁금증이 있었습니다. 장기 매수다. 얼마만인가요? 비트코인 차트를 한번 보면 일월 십일, 일월 십일이었죠. 네, 매도 이후에 계속해서 매수 사인이 나가질 못했는데요. 일이팔칠육, 천이백팔십칠만 육천 원. 일단 설정 초기화 우리 늘 보던 대로 일봉 플러스 세 번, 그리고 도구를 수평선으로 이 자리였죠. 최저 음봉을 다 덮어 썼다. 그 선을 이용해서 매수를 해보자. 어, 매수가 된 날 깨졌는데, 그러니까 깨지면은 손절 아니냐, 거기에 대한 의문이 가장 많았는데요. 일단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손절할 생각이 없다. 이 차트와 상관없이 양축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손절이 없다고 그랬고요.
일단 현금의 십 퍼센트씩을 한번 해보자 그랬었는데요. 이거는 뭐 좀 빠진다고 해서 청산을 하거나 뭐 올랐다고 해서 청산을 할 생각이 없다. 반토막이 나면 손절을 하고 더블이 되면 청산을 한다. 이익 실현한다. 그만큼 길게 끌고 가고요. 양축으로 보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도 같은 생각이고요. 일단 마이너스가 난 부분이기 때문에 네, 좀 우울하실 수는 있겠지만 마이너스가 나야 사지죠. 뭐 최저점은 잡을 수 없다. 계속해서 강조를 했던 이유입니다. 어차피 우리는 최저점은 잡을 수 없어요. 뭐 비트코인은 그런 경우, 만약에 다른 코인이다, 알트코인이다, 그럴 경우에는 손절을 해야겠죠. 손절을 해야 마무리가 되는 부분인데 이건 하지 않았다. 이 선이 깨졌을 때 종가상으로 비트코인은 그냥 두고 보시라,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산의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반토막이 나면 오 퍼센트 손실이고요. 더블이 나도 십 퍼센트 수익입니다. 전체 자산으로 놓고 보면 일단 우리 느린 매매법에 몰빵은 없죠. 당연한 거죠. 아주 큰 폭의 하락이 나왔을 때 하루에 한 번만 보기 때문에 손절을 중간에 못할 수가 있습니다. 앞선에선 다 성공을 했더라도 막상 거기에 닥쳤을 때 실패를 하면 의무, 의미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주 적은 부분으로 시작을 하고 일상으로 돌아가라. 더 이상 쳐다볼 필요 없다. 그랬던 부분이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더리움은 거래량을 이용한 이 자리였죠. 백이십오만 원 말씀을 드렸었고요. 아직 그 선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이더리움은 훨씬 셌기 때문에 이 감싸는 양봉 자리를 보질 않았는데 이것도 캡처해서 살펴보죠.
이 자리에서 매수를 권해드렸죠. 비트코인보다 세다. 이 밑에 선까지 기다리지 말자. 근데 결과적으로 밑에 선까지 왔는데요. 백이십오만 원. 뭐 매수가 대비 만 원 내려와 있네요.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길게 본다. 더블이 나거나 반토막이 나거나, 반토막보단 더블 나는 쪽을 더 확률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뭐 다른 알트코인들 몇 개를 살펴봤었는데요. 오늘도 거래대금 순으로 나와 있는 것들을 한번 살펴보죠. 대체적으로 전일에 방송했던 거랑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한번 보겠습니다. 에이다. 에이다는 밑에 선을 이용하자 그랬었죠. 여기겠네요. 최저 양봉, 최저 음봉을 감싸는 양봉이라면 이 자리가 되겠죠. 이 자리가 되겠지만 이 자리를 이용하지 말고 에이다는 약한 쪽에 속하니까 이 자리를 이용하자. 깨졌다. 그러면 요거는 다시 올라오는 이 선에서 마무리를 해야 되죠. 거래량을 이용한 매매에서 기억을 하실 겁니다. 본전에 털 수 있는 기회를 준다. 알트코인은 그렇게 접근해라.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확인을 했고요. 스텔라루멘. 오, 스텔라 루멘은 이 선이었죠.
거래량 최고였던 이 선을 이용한 매매가 몇 번이고 가능했었다. 최저음봉을 감쌀 일은 없다. 뭐 양봉이 이 이상 올라와야 되는데 실패했고요. 다시 한번 기회를 줬었네요. 잡으면 어떻게? 이십 퍼센트 위에서 분할 청산을 하고, 깨지면 어떻게? 다시 올라오는 이 선에서 청산을 한다. 그랬었죠. 감싸는 양봉을 이용하거나 거래량이 제일 많은 최저점, 거래량이 많은 봉의 최저점을 이용하거나 두 가지 방법인데, 그때는 선택은 흐름에 따라서 밑에 있는 걸 선택하거나 위에 있는 선을 선택할 수 있다. 그랬었죠. 퀀텀도 한번 볼까요? 얘는 뭐 따로 선택이 될 만한 거리가 없었네요. 이 선이 제일 밑인데요. 넘어가질 못했다. 앞에 양봉을 그렸지만 감싸질 못했죠. 에스엔티 이것 또한 마찬가지네요. 가장 큰 거래량 여기인가요? 이십 퍼센트 나는 게 나오기가 힘드네요. 여기서 깨졌죠. 깨지면은 깨지면 올라가서 본절되는 자리에서 청산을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네, 그 다음에 리플. 리플은 위에 선을 이용한다 그랬었죠. 리플도 감싸는 거. 아, 밑에 선을 이용한다고 그랬었네요. 저번 시간에.
맞나요? 여기. 그 다음에 거래 제일 터진 건 여기. 네, 이틀을 쉬고 하기 때문에 잘 기억이 안 나실지 모르겠는데 한번 저번 편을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밑에 선을 이용한다. 이것도 바로 깨졌는데 깨지면은 다시 올라오는 선에서 정리한다. 알트코인들은 이렇게 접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그냥 끌고 간다. 그랬었고요. 십 퍼센트씩 장기로 간다. 반토막 나야 오 퍼센트, 더블 나야 십 퍼센트다. 이거는 괜히 움직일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네오까지 했었죠. 네오까지 확인하겠습니다. 네오는 위에 선을 이용하라고 했는데요. 덮어쓴 애는 얘. 그 다음에 거래량 터진 건 얘. 그렇죠? 위에 선을 이용해라. 여기죠. 여기를 이용했거나 여기를 이용했으면 정답이 되겠네요. 이십 퍼센트 정도 위에서부터 분할을 해라. 아직도 살아있어요. 이 선은. 네오. 이렇게 몇 가지를 살펴봤고요. 늘 그랬듯이 거래대금 많은 순으로. 그리고 마침 저번에 저번 시간에 언급했던 에이다, 네오, 리플이 다 거래 상위에 있기 때문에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지금은 좀 열기가 식은 것 같아요. 예전처럼 이렇게 이제 일상으로 좀 돌아가신 것 같고요. 이게 좀 기쁘게 돌아가면 더 좋겠지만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 어, 신경을 되도록 안 쓰려고 일부러라도 노력을 해야 된다 그랬고요. 그렇게 신경을 안 쓰면 안 쓸수록 반등은 점점 더 가까이 다가올 겁니다. 계속해서 신경이 곤두서 있다면 점점 더 시간은 멀어질 거로 보여집니다. 느린 매매법으로 접근하는 게 가장 현재의 매매로서는 적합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당분간 매일 하기는 힘들 것 같고요. 음, 계속해서 뉴스가 있을 때마다 다시 찾아뵙도록 하죠.